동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하는 향후 포천의 랜드마크로 발전이 예상되는 중대형 상업 물류용지입니다. 선단 IC에서 2분 1.1km의 거리에 위치하며 왕복 6차선 도로인 43번 국도에 접해 있는 좋은 입지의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 7314제곱미터 2212평으로 구성되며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200% 이내에서 개발이 가능합니다. 43번 국도와 대진대학교의 진입도로 교차하는 지점에 위치하며 항상 유동이 많은 지역으로 큰 노력 없이도 홍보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점 등을 고려하여 상업용지, 공동주택, 물류용지 등으로 쓰임을 추천드립니다. 지하철 7호선 대진대역의 신설 예정과 제2외곽순환도로 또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의 전면 개통이 이루어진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포천의 랜드마크가 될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 매물입니다. 토지는 43번 국도와 대진대 입구에 모두 진입로를 둘 수 있으며 지목은 대지와 공장용지로 구성되어 나중에 개발할 때 전용료 부담이 없고 경사도가 거의 없는 평지 수준으로 순탄한 개발이 예상되는 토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 적극적으로 임해 유리한 금액에서 협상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직접 방문 오시면 매물과 매물의 주변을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